강의비만 한 이억 정도를 쓴 것 같고요. 중국 구매대행과 브랜드 구매대행, 그리고 총판 위탁, 중국 사회까지. 안녕하세요, 돈클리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우선 저는 사 년차 사업가입니다. 현재는 여러 가지 강의도 많이 듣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면서 알게 모르게 정말 많은 노하우들이 쌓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도 듣고 실제로 이걸 실행하면서 들었던 저의 생각, 그리고 약간의 차이들, 여러분들께 저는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순차적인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이것을 알기 위해서 거의 강의비만 한 이억 정도를 쓴 것 같고요. 이게 나름 경험치가 쌓이면서 노하우가 축적됐는지 한때는 월매출 사억 사천까지 이뤘고요. 연매출 이십팔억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구매대행을 시작으로 중국 구매대행과 브랜드 구매대행, 그리고 총판 위탁, 중국 사회까지 여러가지 사업들을 해봤고요. 여기서 여러가지 사업들을 배워가면서 저 또한 강의도 듣고 혼자 연구도 했는데요. 강의를 듣고 혼자 연구하면서 들었던 생각 중 하나가 공부에도 방향성이 있다시피 사업에도 순서와 방향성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사업을 하면서 제가 고민했던 것들, 연구했던 것들, 그리고 저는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같이 소통하면서 궁금한 점도 저 또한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 바라고요. 그래서 이 채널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계속 성장해 나가는 채널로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